자, 이 문제는요, 흑이 먼저 두어서 귀에 있는 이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자, 그런데 흑한테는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있죠. 여기 끊어지는 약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만약 실전이었다면은 귀에 있는 백돌 잡을 거 아무런 생각도 하지 못하고 약점을 지켜가는 수 생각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거는 바로 요 급소자리를 두어서 백이 살아있죠. 맛보기입니다. 젖혀가면 두 집 만들기, 두 집 없애기를 하면 다른 곳에 집이 만들어져서 백이 살아버리겠죠. 자, 그래서 약점을 지켜갈 수는 없고 어떻게든 이 백을 공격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적의 급소가 나의 급소, 나의 약점을 지켜갔을 때 상대방이 이 자리를 두어서 살았으니까 치중하는 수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흑이 이렇게 두면은 당장에 뭐 백이 끊기만 하더라도 흑이 먼저 잡히죠. 물론 뒤쪽에 있는 백돌 두 점 잡을 수가 있겠지만요. 자, 그런데 여기서 백은 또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끊지 않고 꽉 이어가도 백을 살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된 마당에 안 이을 수 없죠. 당장에 수상전을 펼치는 것은 뒤에서 또 딱 끊어버려서 흑이 먼저 잡힙니다. 흑은 두 수고 백은 세 수죠. 연결을 하더라도 단수가 되어서 먼저 잡힙니다. 자, 그래서 딱 이었을 때 흑은 어쩔 수 없이 도망을 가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이 백을 살리는 방법, 먹여치기 하는 수법이 있습니다. 이건 패가 아니라 잡더라도 뒤에서 눌러서 그냥 착수금지를 이용해서 백이 살아버려요. 자, 그래서 치중하는 수도 안 되고요. 그럼 다음으로 살펴볼 것이 일선으로 딱 뻗어가는 수 생각할 수가 있죠. 상대방이 만일에 약점을 끊어오면, 자, 이럴 때 뒤쪽에 있는 이 백의 수를 줄이는 수상전의 기술이 있죠. 끊어가는 수를 두면 됩니다. 자, 두어서 잡더라도 다시 먹여치기 하는 수법으로 상대방의 수를 아주 빨리 줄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잡을 수가 있는데, 자, 이 역시도 흑이 1번으로 뻗었을 때 끊지 않고 약점을 딱 지켜버립니다. 이런 맛보기로 살아있어요. 흑이 계속적으로 두집 없애기를 해가면 끊어서 수상전에서 흑이 잡히죠. 그렇다고 흑이 약점을 지켜가면 두 집 나누기를 해서 백이 살아버립니다. 자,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하란 말이냐? 치중을 해도 안 되고 뻗어도 안 되고 약점을 지켜도 안 되고. 자, 이 문제의 정답은요, 바로 젖혀가는 수를 두어야 됩니다. 젖힘수예요. 자, 젖혔을 때 백은 약점이 있으니까 손을 뺄 수는 없죠. 어떤 식으로든 지켜야 돼요. 그렇다고 막을 수는 없습니다. 막는 건 뒤쪽에서 돌려쳐서 촉촉수로 잡히죠. 자, 백은 어떤 식으로 지켜야 되는데 이어갈 수는 없어요. 약점을 지켰을 때 두 집 만들기를 할 수가 없죠. 백의 최선도 딱 이렇게 호구를 치는 이 수인데요. 자, 여기서 흑의 다음 수가 중요합니다. 이 문제의 거의 하이라이트인데요. 자, 젖히고 호구로 받았을 때 가장 눈에 쉽게 보이는 수는 당연히 두 집을 없애게 하는 바로 이 3번 자리에 치중하는 수겠죠. 자, 그런데 이 수는 뒤에서 딱 끊었을 때 수상전이 안 됩니다.
뒤에서 뭐 단수 이런 거 다 교환해놓고 하더라도 흑이 이 자리에 못 들어오죠. 이은 다음에 들어와야 되는데 유감부가 되어서 흑이 먼저 잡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젖히고 호구로 받았을 때 치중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꽉 이어가는 공배를 일단 이어서 상대방의 약점을 노려가는 수를 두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 백이 두 집을 만드는 것은 단수를 쳐서 잡으면 되고요. 뒤에서 아무리 끊어서 수상전 형태를 펼치려고 하더라도, 자, 이럴 때는 단순히 수를 줄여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되는 것은 세수 대 두수 흑이 잡히죠. 자, 먹여치는 기술을 통해서 상대방을 제압할 수가 있어요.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런 형태, 언뜻 봐서는 나의 약점이 있어서 상대방이 무난하게 살아있는 것 같지만 젖힌 수, 만일에 호구를 치면 꽉 이어가는 이 수를 통해서 백을 제압하는 문제였습니다. 보시면은 흑이 먼저 두어서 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지금 이 형태 보시면 흑이 완벽하지 못한 형태죠. 지금 이 흑집 한 곳 있는 것조차도 완벽하지 못하고요. 뒤쪽으로도 어떤 모양이 완성되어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이런 장면에서 혹시 여기를 딱 이어서 튼튼하게 만들어서 한 집 공간 만드실 분 아무도 안 계시겠죠. 자, 이렇게 두면 무조건 흑은 잡힙니다. 자, 1번을 두어선 당연히 안 되고 다른 쪽에서 뭔가 수단을 부려야 돼요. 자, 이런 장면에서 흑 입장에서 가장 두고 싶은 자리는 어딜까요? 바로 젖혀서 궁도를 최대한 넓혀가는 이수겠죠. 자, 만약에 젖혀왔을 때 백이 이 자리를 찝어서 이 자리에 옥집을 만들어 버리면 두 집 만들기를 해서 살겠다는 뜻이에요. 자, 하지만 이 1번으로 젖힌 이수는 흑만의 수읽기입니다. 흑이 이렇게 젖혀서 궁도를 최대한 넓혔을 때 백은 2번으로 찝어오지 않고요. 바로 치중을 해버려요. 자, 치중을 했을 때 흑 입장에서도 이어가는 거. 자, 이어가는 건 이때야말로 이쪽을 찝어서요. 더 이상 집 공간이 없죠. 흑 입장에서 뭐 궁도를 최대한 넓혀서 살려고 하더라도 더 이상 삶의 형태가 나오지 않습니다. 자, 궁도를 최대한 넓히는 거 젖혀서. 자, 이 모양은 귀곡사의 형태로 흑이 잡혀있는 모양이에요. 자, 귀곡사라는 거 뭐 대부분 아시겠지만 간단하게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런 자리가 다 이어져 있고 바깥의 공배가 다 메꾸어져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자, 한국의 바둑의 규칙에서는 이런 형태를 귀곡사라고 하는데요. 흑이 무조건 죽어있는 모양으로 간주를 합니다. 자, 왜냐하면 나중에 이쪽을 다 이었을 때 언뜻 봐서는 비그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 서로가 못 두는 비그 형태를 띠고 있는데 일단 흑 입장에서는 둘 수 있는 권리가 전혀 없어요. 이쪽이든 이쪽이든. 그죠? 하지만 백 입장에서는 바둑이 다 끝날 때까지 이쪽 서로 간에 이제 공배 있죠? 공통활로를 두지 않고 팻감을 다 없애버립니다. 팻감을 다 없애버린 다음에 백이 패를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잡으면 다시 치중을 해서 흑은 살기 위해서 패를 걸어갈 수밖에 없는데 백이 19번 돌을 따내는 순간 흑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백이 바둑이 끝날 때까지 팻감을 다 없애버린다고 했죠.
흑 입장에서는 어딘가에 팻감을 써서 20번의 백돌을 다시 잡아먹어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형태, 무조건 귀에서 곡사궁 형태를 띄워서 폐해가 발생할지라도 무조건 죽어있는 것으로 간주한다. 한국 바둑의 규칙입니다. 귀곡사 형태는 무조건 흑이 잡혔다는 거. 자, 그래서 조금 전으로 돌아가서 자, 이런 형태에서 이런 데를 이어서 찝은 다음 궁도를 최대한 넓힌 다음 이렇게 두더라도 귀곡사의 형태로 잡혀 있다는 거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럼 반대로 흑 입장에서 치중을 했을 때 이 자리를 잇지 않고 그럼 변 쪽으로 집공간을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거는 끊어지는 순간 수상전의 형태죠. 1번하고 2번하고 4번이 수상전의 형태인데 흑돌 1번이 잡혀있는 형태입니다. 흑은 두 수고요. 백은 세 수기 때문에 고로 전체 흑돌이 다 잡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처럼 궁도를 최대한 넓혀가는 것은 절대 흑을 살릴 수 없다는 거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뻗어가는 것도 똑같아요. 자, 뻗어주는 거는 이쪽을 막아달라 이 소리겠죠? 그럼 이쪽 진짜 집을 만들어서 살겠다는 소리인데 백은 당연히 이쪽을 안 두겠죠? 당연히 찝어갑니다. 찝어갔을 때 어차피 좀 가짜 집이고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 결과는 똑같아지겠죠? 바로 치중하는 수를 두어서요. 아무리 궁도를 넓히더라도 젖혀가서 귀곡사의 형태로 흑은 잡혀있는 것이 됩니다. 자, 그럼 도대체 무엇이냐 궁금하시죠? 이쪽을 진짜 집을 만드는 건 너무나 쉽게 잡히고 집 공간을 넓히는 것도 치중수 한 방으로 어찌할 수 없는 결과가 되고요. 뻗어가는 것도 마찬가지 결과가 되겠죠. 자, 이 문제는 의외의 한 수가 정답입니다. 바로 이 자리예요. 삶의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웅크려 놓는 거예요. 뭐 도약을 위한 웅크림이라고나 할까요? 어떤 곳을 점프하기 위해서 뻣뻣이 쓴 상태로 점프하기는 어렵죠. 약간 무릎을 구부린 다음에 웅크린 다음에 집을 만들기 위한 그 전초 단계라고나 할까요? 자, 그런 느낌이에요. 자, 이곳이 정답인데 실전에서 이런 상태가 되었다면 정말 발견하기 쉽지 않은 수겠죠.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 입장에서 어떤 식으로 두든 흑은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 변쪽에서 찝어서 옥집을 만드는 건 이때야말로 젖혀서 이미 1번으로 둔 순간 양쪽 집이 확보를 되어 있죠. 자, 백 입장에서도 그래서 이쪽을 찝어오지 않고 당연히 이쪽을 둘 텐데요. 자, 이럴 때는 빈 상황 형태로 딱 두어서요. 맛보기로 살아있습니다. 백이 뒤쪽에서 집공간을 없애오면 이쪽에서 두 집 만들기, 이쪽에서 찝어서 옥집을 만들면 뒤쪽에서 뻗어서 진짜 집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이 문제의 정답 바로 일선으로 가만히 웅크리는 수. 정말 의외의 한 수였죠.
자, 그래서 이 문제를 보더라도 수읽기의 그 범주는 우리가 상상했던 또는 상식적으로 생각했던 곳을 벗어난 수, 이것까지 수읽기를 하셔야 된다는 거, 그런 교훈을 주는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문제도 흑이 먼저 두어서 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자, 보시면 일단 뒤쪽으로 집 공간이 있지만 흑이 완벽하게 살기에는 약간 부족한 형태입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두어서는 살아있지 못한 형태죠. 왼쪽으로 더 이상 집 공간을 만들지 못하게 하면 흑은 잡혀있는 형태입니다. 자, 그렇다고 이쪽으로 꼽으려고 하는 것도 막았을 때 똑같은 결과가 되겠죠. 어느 쪽으로인가 공도를 넓혀가면 줄인 다음 두집업책을 통해서 당연히 흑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첫 번째 정답 수수는 너무나 당연해요. 바로 젖혀서 돌려치는 이 한 수입니다. 자, 백 입장에서도 당연히 흑돌 한 점을 잡아야겠죠. 키우는 건 말이 안 되니까요. 자, 당연히 흑돌 한 점을 때려놓을 때 여기서 흑의 다음 수가 정말 중요합니다. 일단 막아가는 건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왜냐면 이어줄 분 아무도 안 계시잖아요. 이건 너무 쉽게 살아버리니까 당연히 백은 단수를 쳐서 흑도 이었다간 전체가 다 잡히기 때문에 패의 형태를 버티겠죠. 자, 이것은 흑이 만족스럽지가 못합니다. 자, 그럼 흑은 어디를 두어야 될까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영상을 찍기 전에 학원 시간에 아이들한테 한번 문제를 내어봤거든요. 초등학교 이제 저학년 아이들이 이걸 푸는데 많은 아이들이 이런 형태에서 일선으로 뻗어두는 수 아주 많이 두더라고요. 하지만 이 문제의 정답, 이 3번은 정답이 아닙니다. 자, 왜냐하면 이 장면에서 백은 이쪽을 한 번 더 밀고 들어와요. 자, 밀고 들어왔을 때 이쪽을 안 막을 수는 없죠. 안 막고 다른 곳에서 공간을 넓혀가는 건 찔렀을 때요. 아무리 막아가더라도 삶의 형태가 안 나오죠. 당연히 백이 4번으로 두었을 때 흑은 이 자리를 두어야 됩니다. 자, 이 자리를 두었는데 집 공간은 만들었지만 이 5번이 선수는 아니에요. 나중에 백돌 두 점을 잡아먹더라도 됐다 먹어서 집 공간이 안 생기죠. 자, 이런 형태. 자, 백 입장에서 이 흑을 잡는 급수는 어디일까요? 그냥 단순히 젖혀가는 거는 안 됩니다. 이렇게 웅크려서 두 집 만들기를 확실하게 해버려요. 자, 그래서 적의 급소, 나의 급소, 먼저 치중을 하는 것이 이 흑 모양의 집을 없애는 급소입니다. 공돌 넓혀도 젖혀서 비곡사로 잡혀있죠. 자, 그래서 어쨌든 결론은 젖히고 잡을 때 일선으로 뻗는 건 백이 치받아서 집공간을 줄이는 순간 더 이상 흑은 살릴 수가 없다. 자, 그럼 어딜까요? 막아가는 건 젖혀서 패, 뻗어주는 건 찔러서 집공간이 나오지 않는다. 자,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이쪽 일선으로 호구치는 수가 정답입니다. 약간 이 문제도 의외의 수죠. 자, 보통은 이런 식으로 호구치는 경우가 드물잖아요. 사망선 쪽으로요. 근데 이것이 정답이에요. 자, 백은 이 장면에서 당연히 이 자리를 둘 수밖에 없겠죠. 젖히던가 하면 너무 쉽게 살아버리니까요. 자, 백도 당연히 찔러서 집공간을 없앨 텐데요.
자, 백이 이렇게 찔러오면요, 흑은 두 집 공간을 나눠서 살면 돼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궁도를 넓혀도 되겠네요. 치중을 해오더라도 먼저 먹여치기, 잡더라도 이건 패싸움을 하는 것이 아니라 뒤쪽서부터 막아서 이 6번하고 8번을 백이 연결할 수가 없죠. 반칙입니다. 착수 금지라서요. 자, 이런 식으로 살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가볍게 다시 살펴보면 돌려치고 잡을 때 호구를 쳐서 상대방이 집 공간을 없애오면 두 집 나누기를 해서 살릴 수도 있고요. 궁도를 최대한 넓혀서 치중을 해오더라도 먼저 들어가서 패싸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착수 금지를 이용해서 살 수가 있다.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는요, 아주 유명한 문제예요. 저뿐만 아니고도 다른 바둑 유튜버분들께서도 비슷한 형태로 엄청나게 많이 다루었던 정말 유명한 문제라는 거. 흑이 먼저 두어서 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 그냥 정답도 먼저 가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귀쪽에서 두 집 만들기가 약간 애매해서요. 바로 이 자리를 찝어가는 것이 첫 번째 정답 수순입니다. 자, 이렇게 찝었을 때 백 입장에서는 어떤 식으로든 응수를 해야겠죠. 손을 빼고 뭐 어딘가에 집공간을 없애오는 건 바로 양단수를 당해버리니까요. 자, 백 입장에서도 약점을 지켜가거나 단수를 치거나 어떤 식으로든 응수를 해야 됩니다. 결과는 똑같아요. 자, 이렇게 이쪽을 찝어놓은 다음 상대방이 응수를 하면 이제 뒤쪽서부터 막아가면 됩니다. 자, 막았을 때 백 입장에서도 이 흑을 계속 공격하기 위해서는 치중을 해야 하겠죠. 자, 치중을 했을 때 그냥 백돌 두 점 가볍게 잡으면 돼요. 이러면 살았어요. 왜? 상대방이 이 자리를 먹여칠 수 있는 타이밍이 없습니다. 이미 백돌이 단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해되시죠? 자, 혹시 여기서 흑이 조심하셔야 될 것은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멋을 약간 부린다고 뻗어서 두는 거. 왠지 상대방이 연결하면 자충에서 다 더 크게 잡을 수가 있거든요. 또는 위쪽에서 연결하면 잡는 순간 백돌 세 점이 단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먹여치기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안 오죠. 자, 훨씬 더 멋지게 느껴지죠. 5번으로 뻗어두는 것이. 하지만 여기서 뻗어두면은 아주 큰 낭패를 겪게 됩니다. 백은 이쪽이든 이쪽이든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바깥쪽에서 막아서 1번하고 5번을 제압을 해버려요. 이쪽에서 끊어가는 거 완벽하게 잡혔죠. 자, 그렇다고 백돌 주점을 잡는 것은 다시 됐다 먹어서 이 흑돌 어떤가요? 무조건 잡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멋 부리지 말고 치중해왔을 때 그냥 잡아먹는다는 거 아시겠죠? 자, 그리고 똑같이 이렇게 두었을 때 이쪽에서 두지 않고 이쪽을 이어가는 것도 결과는 똑같아요. 자, 막고 치중을 할 때 백돌 두 점을 잡는 순간 상대방이 먹여치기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오지 않는다. 왜냐하면 백돌 세 점이 단수라서 살려야 되기 때문에요. 자, 너무나 쉽게 흑을 살릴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또한 이 문제는 보시면은 맥점을 바로 구사하지 않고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막아서 두어도 돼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도 흑을 계속 공격하기 위해선 치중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흑의 다음 수가 중요하죠. 그냥 때려내는 것은 완벽하지 못합니다. 맥점을 여기서 구사를 해야 되는데 그냥 때려내는 것은 바로 먹여치기를 당해서요. 자, 먹여치기를 했을 때 4번을 잡아먹으면 더 이상 이제 흑은 희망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식으로든 다른 수를 두어야 되는데요. 뻗어두는 것도 똑같은 결과가 되겠죠. 더 이상 흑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흑의 최선은 이렇게 젖혀서 백을 단수를 쳐가는 건데요. 자, 이럴 때 백도 3번 돌을 잡을 수밖에 없겠죠. 이쪽을 이어가는 건 불가능하니까요. 자, 잡을 수밖에 없을 때 가만히 뻗어서 두는 것이 최선입니다. 자, 뻗었을 때 백 입장에서 이쪽을 이어가는 거는 백돌이 다 잡히니까 안 되고요. 바깥쪽에서도 막아오고 흑도 끊어갔을 때 이 결과가 어떤가요? 패싸움이 되겠죠. 흑으로서는 만족스럽지 못한 장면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이제 막고 치중을 했을 때 그냥 잡았다간 먹여치기를 통해서 결과적으로 패가 발생해서 흑을 완벽하게 살릴 수 없다는 거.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1번을 막고 치중해 오면 지금 같은 경우도 딱 집어가는 맥점을 구사를 해야 돼요. 그럼 결과가 똑같아져요. 자, 이어가는 거 잡는 순간 상대방이 먹여치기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안 오죠. 자, 3번의 돌을 단수를 치는 것도 똑같은 결과가 됩니다. 백돌 한 점이 단수가 되어서 먹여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 한 가지만 조심하면 된다 그랬죠? 이 3번 돌을 멋을 부리기 위해서 약 뻗었다간 낭패를 본다는 거. 요거까지 확실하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